이천이십 년 입학 인하대 논술 문제 오후 삼 번에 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논술로 대학을 가고자 하는 여러분의 푸른 꿈을 안는 학생 여러분, 반드시 이 강의를 듣고 여러분의 꿈과 소망을 키워가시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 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어요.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사 차 방정식 근과 계수 관계죠. 이거 똑같아요. 이 차나 삼 차 때나 어, 근과 계수 똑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요놈의 는영의 네 근이 에이원, 알파 원, 알파 투, 알파 쓰리, 알파 포일 때 네 개 싹 더한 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가 되고, 이제 부호는 마됐다 두 개짜리 곱 다 쓰고 뿔 됐다가 어, 세 개짜리 곱 다 쓰고 마되고 네 개짜리 곱 쓰면 뿔 되고 어, A, B, C, D 이렇게 바뀌어가는 거죠. 이게 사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고 이 차나 삼 차 때나 똑같아요. 그리고 사 차 방정식은 어, 네 개의 실근이 있는데 그 중에서 계수 에이비씨를 알고 이 에이비씨를 알고 어, 가장 작은 근 두 근의 합을 알면은 어, 이 나머지 네 근을 다 구할 수 있다는 게 제시문 나고, 실제로 일 번 문제가 어, 그것을 어, 그것을 풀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일 번 때 그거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함수 미분법은 어떻게 되냐면 디엑스분의 디와이는 어, x를 y로 미분하고 그거 역수취한 거죠. 그리고 이것도 반드시 외워야 되죠. 어, f의 역함수가 g가 됐을 때 어, 에프에이가 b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지비가 a란 얘기죠. 지비가 a가 되면 어떻게 되죠? F'A랑 G'B랑 곱한 게 얼마죠? 이게 곱한 게 일이 되죠. 이거 반드시 외우셔야, 외우셔야 되는 사실이 되겠죠. 자, 그러면 삼 다시 일 번에 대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 사 차 방정식 이렇게 있는데 내 실근이 알파 원, 알파 투, 알파 쓰리, 알파 포고 크기가 이렇게 됐을 때 어, 가장 작은 두 근의 합이 이분의 일일 때 상수 K 값 구하여라. 그러면 근과 계수 쭉 쓸게요. 알파 더하기 알파, 알파 원 더하기 알파 투, 이건 주어진 조건이죠. 주어진 조건이고, 근과 계수 쓰면 네 개의 합은 플러스 오가 되고 두 개짜리 곱이 이제 이렇게 써지죠. 두 개짜리 곱이 이렇게 써지는데 이게 사분의 이십칠이 되겠고, 세 개짜리 곱은 이렇게 써지는데 이게 사분의 일이 되죠. 사분의 일이 되고 네 개짜리 곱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K가 되겠죠. 요 K가 네 개짜리 곱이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분의 일 나왔잖아요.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어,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얘는 이분의 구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분의 구가 되겠고 이분의 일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이분의 일이고 얘가 이분의 구죠. 이분의 구니까 이게 사분의 구가 되고, 사분의 이십칠에서 사분의 구를 빼면은 사분의 십팔이니까 요, 요것도 이분의 구가 되겠죠. 그래서 요것도 이분의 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게 지금 이분의 구고 요게 이분의 일이니까 요걸 다시 쓰면 이분의 구 알파 원 알파 투 이분의 이분의 일 알파 삼 알파 사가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래서 누구랑 누구랑 연립해? 얘랑 얘랑 연립하면 알파 일 알파 이랑 알파 삼 알파 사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 연립하면은 알파 삼 알파 사가 오가 나오고 알파 일 알파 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요. 그래서 K는 아까 뭐였죠? K는 K는 요 네 개 곱이었죠. 네 개 곱이었으니까 요거랑 요거 두 개 곱하면 되겠죠. 요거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답이 되겠죠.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번 문제요. 이제 에이치엑스가 사차 함수인데 근이 일이랑 마일 마이 마삼인 사차 함수인데 t가 마이너스 일과 이분의 일 만족할 때 X, 에이치엑스 t가 되는 내실근 중에 가장 큰 값을 알티라고 했을 때 알티가 미분 가능 함수죠. 그래서 R prime 영을 구하라겠는데, 자, 에이치엑스 그래프 이렇게 하고 어, 알영은 일이 되죠. 이게 그러니까 t가 영일 때 이게 t가 영, 이게 x축이니까 이게 t가 영일 때인데 t가 영일 때는 제일 큰 건 일이 되죠. 일이 되니까 알영은 일이 되겠고, 일반적으로 이게 y가 t라고 하면 t라고 했을 때 요, 요 값 있죠. 요 값. 요 값이 뭐가 되죠? 알티가 되겠죠. 요 값이 알티가 되겠죠. 알티가 되겠고, 어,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그러면 이 R과 알티를, 알티는 이 y는 에이치엑스의 역함수라는 거 알겠죠? 왜냐면 x랑 y랑 바뀌었잖아요, 지금. 이 t가 x로 쓰고 알티에서 x가 쓰고 이 y 값이 알티가 되는데, 어, 이, 이, 이 그래프로 봤을 때 x 값이 알티가 되고 y 값이 t가 되죠. 그래서 서로 x, y가 바뀐 모양이죠. 그래서 알티는 에이치티의 역함수가 되겠고, 이, 이 자, 조, 좁은 구간 일 근방에서 일 대일 대응이 되니까 요놈의 역함수가 되겠고, 그래서 지금 근데 지금 알영이 일이죠. 알영이 일이니까 어, 아까 공식이 어떻게 됐죠? R의 역함수가 지금 H인데 알영이 일이니까 어떻게 돼요? 아, 공식에서 R prime 영이랑 H prime 일이랑 곱한 게 일이라는 게 공식이 있죠. 역함수 미분법 공식이죠. 이렇게 되니까 어, H, 어, R 이렇게 되니까 H prime 일을 구하면 되겠죠. 요놈을 구한 다음에 그거 역수가 R prime 영이 되겠죠. 그래서 H prime X는 어, 아까 에이치엑스가 이렇게 됐죠. 요거, 요거, 얘 미분하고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이렇게 쭉 하면 되겠죠. 그래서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세 개 그대로 쓰고 그대로 쓰고 미분하고 두 개 그대로 쓰고 이렇게 네 개를 차례차례 하나씩 미분해 가보면 이렇게 되겠고, 지금 H prime 일을 구하려고 하죠. H prime 일을 구하려니까 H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얘는 cancel되고 얘도 cancel되고 얘도 cancel되고 여기다 일 넣으면 되죠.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가 되니까 이십사가 되겠고, 그래서 R prime 영은 요거 역수니까 이십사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다시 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모든 계수가 양수인 사차 함수래요. 에프엑스가.
실수 t에 대해서 x의 방정식 어, 에프엑스티가 t가 p와 q일 때 서로 다른 네 근을 이렇게 갖는데요. 그리고 근데 p가 일보다 작고 q가 백팔십일인 상수래요. 그리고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는 구간 피큐에서 t에 대하여 미분 가능하대요. 미분 가능할 때. 그리고 지티는 어떻게 정했어요? 그 근들의 절대치 합을 지티로 조건했을 때 지티는 t에서 미분 불능이다. t는 t가 p에서 p와 일 사이 있을 때 지티는 십팔이 되겠고 지 백팔십일은 이십이고 G prime 백팔십일은 백오십사분의 일일 때 에프엑스 이 사 차식 식을 구하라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에프엑스 그래프 개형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겠고 주어진 조건에서 어, t가 p일 때랑 t가 q일 때랑 어, 이게 네 근을 갖고 어, p는 일보다 작고 q는 백팔십일보다 크다겠으니까 이제 주어진 조건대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겠고, 그러니까 t가 백팔십일일 때는 이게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가 되겠고 t가 일일 때는 얘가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가 되겠고 그 근들의 절대값의 합이 지티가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이제 y가 t일 때 이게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가 되고 y는 에프엑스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러면은 지티가 t가 일에서 미분 불능이라고 했으니까 어, 에프엑스는 일에 한 근이 영이 돼야겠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영이 이제 이, 이게 이게 이제 어, t가 일일 때고 t가 일일 때고 이제 이렇게 된다고 해봐. 이렇게 돼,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이게 영이 돼야겠죠. 이게 이게 영일 때 이렇게 돼야지. 어, 이게 t가 좀 올라가면 어떻게 돼? 올라가면 이게 양수니까 어, 양수로 나오는데 요렇게 좀 내려오면 이게 음수니까 어, 부호가 바뀌어서 나오겠죠. 절대치 씌우면. 그래서 이게 이제 엑스원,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 중에 이게 하나인데, 이게 하나인데, 이게 부호가 중간에 바뀌죠. 어, 뿔에서 마로 바뀌, 마에서 뿔로 바뀌기 때문에, 뿔에서 마로 바뀌기 때문에 절대값이 미분 불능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의 한 근이 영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에프엑스는 일의 한 근이 영이니까 에프엑스는 이제 요렇게 쓸 수가 있고, 원래 계수가 양수라겠어요. 양수가 이렇게 되고 상수항이 일이 되겠죠. 에프엑스는 일의 한 근이 영이니까 에프엑스 빼기 일이 x로 나눠져야 되니까 어, 이렇게 상수항이 일인 사차 함수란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럼 t가 일일 때는 그 네 개의 근이 있는데, t가 일일 때 네 개의 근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개가 영이죠. 그래서 제일 작은 게 영이라고 가정했을 때는 엑스투, 엑스쓰리, 엑스포가 모두 양수가 되죠. 양수가 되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요렇게 되는데, 근과 계수 관계 이렇게 되는데 a가 양수라겠죠. a가 양수라 했기 때문에 이거 모순이죠. 마이너스 a는 음수가 돼야 되는데 이 근이 다 양수라면 모순이 되겠죠. 그래서 t가 일일 때는 어 이번에는 이제 그래서 엑스원이 영 될 수는 없고 이제 엑스투나 엑스쓰리가 영이라면 이렇게 되겠죠. 이제 y는 t를 딱 그랬을 때 얘가 영 되거나 얘가 영 되겠죠. 얘가 영 되면은 어, 얘가 영 되거나 얘가 영 되겠죠. 그러면 이제 P가 이제 T가 일일 때는 이렇게 되고 이제 T가 일보다 작거나 같고 P보다 클 때 그러면 이제, 이제 요 직선이 밑에가 있겠죠. 밑에가 있으면 영이 이게 영이거나 이게 영일 때는 얘는 음, 음근이 되고 얘는 음근이 되고 얘는 양근이 되고 얘는 양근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티가 어떻게 돼요? P가 T가 P와 일 사이에 있을 때 그런 T에 대해서는 지티가 얘는 음근이니까 부호 바뀌어서 나오고 양근이니까 그대로 나오는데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어떻게 되죠? 네 개 싹 다 한 게 마이너스 A죠. 네 개 싹 다 한 게 마이너스 A니까 요거를 어, 마이너스 A 빼기 요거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쓸 수가 있겠고 이게 상수함수가 된다겠거든요. 상수함수가 될 수가 없죠. 요거 더하기 요것이 일정하단 말은 이 그래프가 이 그래프가 여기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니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데 사차 함수는 이 선에 대해서 대칭일 수는 있지만 이 선에 대해서는 대칭일 수가 없죠. 이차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상수함수가 될 수가 없어요. 없기 때문에 이에 또 모순이 되겠죠. 그래서 상수함수 얘가 십팔이라겠는데 조건 이가 여기 상수함수 십팔이 되는데 상수함수가 될 수가 없죠. 그래서 t가 일일 때는 누가 영이냐면 엑스 투도 영 안 되고 엑스 쓰리도 영 안 되니까 엑스 포가 영 되겠죠. 그래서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되겠죠. t가 일일 때 이 네 개 중에 하나가 영인데 그게 요게 영이라는 거죠. 영에 영이고 요게 영이면 그러면 이제 p가 이제 일보다 작을 때, t가 일보다 작을 때, p와 일 사이 있을 때 밑에 있는 거죠. 네 개 다 무슨 근이 돼요? 음근이 되잖아요. 음근이 되니까 지티가 전부 다 부호가 바뀌게 되죠. 근데 네 근의 합은 근과 계수에서 마이너스 A니까 마이너스, 이거 부호 바꿨으니까 A가 되겠죠. A가 되겠고, 조건 위에서 얘가 십팔이라겠죠. 얘가 얼마라겠죠? 십팔이 된다겠으니까 A가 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렇게 되고, 이제 삼 차항 계수도 구했죠. 이제 상수항도 구했고, 이 차항과 일 차항 계수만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한 페이지 넘기면은, 한 페이지 넘기면은, 어, 이제 삼 번 조건에서 지 백팔십일, 이십일 하겠거든요. 그래프로 그러면 백팔십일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아까 t가 일일 때 어, 얘가 영이었죠. 영이 영이었으니까 얘가 음근되고 얘도 음근되고 얘도 음근되고 얘가 영이니까 얘는 양근이 되겠죠. 그래서 지 백팔십일은 요, 요렇게 되겠죠. 음근 음근이니까 얘 부호 받고 요렇게 되는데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싹 다 한 게 마이너스 십팔이었죠. 아까 근과 계수 싹 다 한 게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요거는 어, 엑스 포로 바꾸면은 이게 뭘로 바뀌어? 이게. 이게 십팔 더하기 엑스 포로 바뀌죠. 그래서 십팔 더하기 이 엑스 포가 어, 요 이십이라겠죠. 그래서 엑스 포가 일이 되죠. 엑스 포. 얘가 일이 되죠. 이 양근이 얼마가 돼요? 일이 되겠죠. 일이 되니까 그래서 에프 일이 백팔십일이라는 거 알았죠. 에프 일이 백팔십일이 되니까 에프 일 집어넣으면 이십 더하기 B 더하기 C가 백팔십이다. 이렇게 C가 하나 나왔죠. C가 하나 나오겠고 그 다음에 백팔십일 금, 근방에서 어, 지티는 이제 이렇게 백팔십일, t가 이제 백팔십 주위에 있을 때, 백팔십 주위에 있을 때는 이 세 개가 음근되고 얘가 양근되니까 지티가 이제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겠고, 다시 세 개 싹 다 한 게 마이너스 십팔이니까 근과계수에서 요거는 다시 엑스 포로 쓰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조건 삼이 G prime 백팔십일이 백오십사분의 일이라고, 이건 조건 삼에서 주어진 조건이에요. 이게 주어진 조건인데, 아까 이 엑스포가, 엑스포가 뭐에 관한 누구의 역함수죠? 에프엑스의 역함수죠. 에프엑스의 역함수기 때문에 어, 이거는 그래서 요걸 미분하면 G prime T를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십팔은 미분하면 날아가고 엑스포 미분한 거에 두 배가 되겠죠. 엑스포 미분한 거에 두 배가 되니까 이렇게 되는데 백팔십 대인데 이 엑스포라는 함수가 F의 역함수니까, 그리고 에프일이 백팔십일이기 때문에 지금 에프일이 백팔십일이기 때문에 X prime 포, 아까 공식이 어떻게 돼요? 이게 백팔십일이랑 에프일이랑 prime 일이 곱한 게 일이 되게 이 역함수 미분 공식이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니까 요게 F prime 일분의 일이 되니까 이렇게 되겠고, F prime 일 계, 계산, 근데 이제 이게 백오십사분의 일이라 했으니까 F prime 일 얼마가 돼요? F prime 일이 삼백팔이 돼야겠죠. 삼백팔이 돼야 되니까 F prime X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고, 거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 그리고 여기 이 집어넣으니까 백오십사분의 일이니까 요거랑 누구랑 연립하면 돼요? 요거랑 요거랑 연립하죠. 연립하면은 B가 팔십구가 나오고 C가 칠십이가 나오죠. 그럼 피씨 구했으면 에프엑스 다 구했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X의 사 승, 십팔 엑스의 삼 승, 팔십구 엑스제곱 더하기 칠십이 엑스 더하기 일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 계속 업로드됩니다. 특별히 논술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띄우는 어, 모든 논술을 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기가 가고자 하는 대학의 논술이든 아니든 간에 모든 논술을 다 들어두면 많은 도움이 되니까 반드시 다 들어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후원은 여러분 후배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와 함께하는 더 좋은 무료 온라인 수학 학원을 만들어 가는 데 사용됩니다. 후원 계좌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의 후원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